안녕하십니까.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전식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어, 봄이 오는 듯 했는데 벌써 무더운 여름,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영상 삼십칠 도까지 내려가는 무더운 여름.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 이 그 야외 매장을 갖고 있는 유일하게, 어, 경기 남부의 최대 매장인데, 정말 전 직원들이 하루에 헉헉 대면시면서 물관리, 풀관리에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 우리 고객 여러분들도 물관리 또 풀관리 그리고 건강관리 하시면서 예쁜 정원을 꾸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 대왕수국, 프랑스 대왕수국이 있습니다. 저희 얼마 전에 영상을 통해서 보내드리셨지 제사 회 화성나무도매시장 수국축제가 아직도 시작됐습니다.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아직도, 어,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서 오시지 못한 분들 각 지인들이랑 같이 오셔서 차도 한잔 드시고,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매장에서 핀 꽃들을 보시면서 하루하루를 즐기시면 가-, 좋겠습니다. 자, 올해 봄부터 최근까지, 어, 고객님들 댁에 그 예쁜 꽃을 피워줄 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개화기간에 긴 꽃도 보고 또 향기도 나는 꽃도 좋고 크고 화려한 꽃도 좋지만 정원에 꼭 필요한 나무가 바로 저는 상록수라고 생각합니다. 봄부터 겨울까지 사계절 동안 낙엽이 떨어지지 않고 푸르는 나무, 상록수가 바로 정원의 중심이 되면 밸런스 좋은 정원이 꾸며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록수가 여러 나무가 있지만 오늘은 어디 가나 흔히 보이는 나무, 그리고 길가에도 공원에도 옆집에도 눈, 눈 돌리면 어디나 있는 나무가 아닌 귀하게 귀한 나무, 우리 집만의 포인트 나무로 최고 인정받는 은청 가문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청 가문비는 이름대로 은청빛이 나는 나무입니다. 잎이 에메랄드 그린처럼 초록색이 아니라 블루 색감이 도는 은청색입니다. 은청 가문비에도 여러 품종이 개발됐는데요. 그 중에서도 은청 가문비는 꼭대기라고 부를 수 있는 나무, 바로 블루 다이아몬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백이십 엘 포트입니다. 이렇게 작은 묘목부터 색감을 보세요. 바로 이 색감 때문에 은청 가문비 중에서 꼭대기라고 손꼽, 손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은청 색감 때문에 은청 가문비가 사랑을 받는 이유인데, 이렇게 작은 묘목부터 색이 바로 발현되는 은청 가문비는 무조건 블루 다이아몬드가 최고입니다. 은청 가문비 중에도 다른 품종은 이렇게 어린 묘목일 때는 은청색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일 미터 이상 성목이 되었을 때부터 은청 색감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블루 다이아몬드는 애기샘순부터 이렇게 은청색을 바로 보이고 성목이 되었을 때는 눈부실 정도로 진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이런 색감에서 청량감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자태가 일품인 이 블루 다이아몬드가 귀하디 귀하고 몸값이 높은 이유는 또 하나, 성장 속도가 매우 느리기 때문입니다. 성장 속도가 아주 아주 많이 느리게 자랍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블루다이아몬드 성목을 본 적이 없을 뿐더러 수고 일 미터 이상, 팔십 센티미터 이상만 자라도 부르는 게 값이라고 아주 귀한 나무인 게 틀림없습니다. 자, 이렇게 은청 가문비는, 어, 성장 속도가 느린 것처럼, 어, 울타리 묘보다는 독립수 아니면 포인트 묘로 적합한 나무입니다. 유럽에서는 꼭 볼 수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나무로 은청 가문비가 활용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역시 가장 좋은 자리에 포인트 나무로 자리 잡고 있는 멋진 모습입니다. 이 블루 다이아몬드는 유럽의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나무이기 때문에 겨울을 보내는 월동, 내한성은 무척 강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여름 기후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추위는 문제없지만 물을 좋아하지 않고 습한 환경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당연히 좋아합니다. 여름 장마철에 많은 비에 물이 고이는 곳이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블루 다이아몬드는 제가 제일 정말 좋아하는 나무이기도 해서 해마다 많은 수량을 준비해서 분양했습니다. 자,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피나인 포트에, 어, 요만한 그 은청 가문비였었는데 지금 저희, 어, 보시면 백이십에 십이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포트에서 십이 센티미터 롱, 길이도 벌써 크죠? 넓이도 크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어린데도 은청색이 진함이지만 이렇게 지지대를 어린 나무부터 지지를 해가지고 우리 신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귀엽게 새순이 나올 때부터 이 환상적인 색감, 이 매력에 귀하게 귀하게 키우는 것 같습니다. 야외 정원에도 식재하시지만 화분에서 식재하셔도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백이십 엘에 식재된 블루 다이아몬드는, 어, 이렇게 뿌리도 벌써 다 돌았죠. 아주 싱싱하게 돌고 다 돌았습니다. 자, 더 돌았고, 그리고 만 오천 원에 저희들이 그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올려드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주문 가능하시고 문자 주문도 가능합니다. 우리 집 정원의 가치를 올려주는 나무, 귀하고 고급진 나무, 은청 가문비 중에서도 블루 다이아몬드를 도전해 보세요.
빠르고 쑥쑥 자라는 속성수와는 다르게 느릿느릿 더디게 천천히 자라지만 여러분의 사랑과 손길만큼 가치 있는 나무로 잘 성장해서 좋은 반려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작되는 무더위와 여러분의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지금까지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